하이안과 의원은 신사역 8번 출구에 있습니다. This stop is Sinsa, Sinsa. The station number is 337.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Sinmindang line.
거리에 눈이 가득해요. 어제 눈이 왔어가지고 저는 지금 지각해가지고 금돼지 식당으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눈세상. 금돼지 식당 도착. 뭐야? 다 일정으로 도착했어요. 다 지각. 일단 파란 소금. 오! 난
아까 그 단쪽에 지하철역.
이제 그래도 야, 운동해가지고 살 빼더니 옛날 얼굴 나온다.
너 처음 먹지 않나?
그러니까. 익제 먹어봤나?
네.
맛있겠다. 아니야. 몇 개가 생기긴 했던데.
아니 근데 약간 뭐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이마트에도 막 들어가 있어.
삼겹살은 2인분부터 이렇게 갈비뼈대가 붙어서 나오거든요. 갈비뼈 주변에 삼겹살이 지방질이 특화돼 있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갈비뼈 지방도 굉장히 쫀득하니
나는
바질 구워드릴 건데 구워지면 향이 더 올라오거든요. 고기에 싸서 쌈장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아,
네.
네.
아니 다른 게 아니고 둘 다 쌈장인 줄 알았네.
자, 여기도 있다, 여기. 역시 향신료가 섞더라고요.
뭐 한다고?
홈그레이야.
나 이게가 더 맛있다.
이거?
부드러워.
이거?
응.
이거 비싼.
이게 뭐라고? 이게 뭐였지?
눈곱목살.
이거 롤렉스 팔아라 이걸. <laughs>
아니 딱 백수한테 사이즈가 맞네.
어.
저 한 400 하자.
어. 돼지식당. 미쉐린. 이제 다 먹고 2차를 갑니다.
아니, 뭐든지 사서 나한테 팔아. 42에서 43.
차 가는 길.
그건
나 이제 유니클로 좋아하네.
이완 골뱅이 집으로 갑니다.
이제.
그래도 나름 해자야. 어딘 줄 암?
여기! 아니, <laughs> 어딘 줄 알아.
근데 테슬라 사고 막.
와. <laughs> 나도 사고 싶다.
걔 머리 기네.
어. 어차피 내가 가질 수 없는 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안 이쁘다는 게 아니고 가질 수 없잖아.
아까 김치찌개 옆에 놨어.
아, 맛있게 드세요. 어이, 무엇인가요?
아니 유정이 그거 보면은
자동화 하는 사람들은 밥 먹고 사실 그것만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못해. 체지방이 한 50%. 근데 이제 목소리만 들으니까 그 남자는 모르는 거야. 얘가 뭐 삐삐지 이게 아니야. 근데 확실히 본인 의지가 있어야지 그게 가능해. 근데 그 뚱뚱한 그 50kg짜리 체지방 50%는 의지가 없어.
나 지금 3달 동안 한 10일 빠졌어.
11kg?
아니.
11 빼고 다
10일 빼고 다.
내가 봤을 때 유정 100이야.
이제 진짜 카페를 갑니다. 지금 오픈을 안 해서 30분 기다렸어요. <laughs> 이건 마마. 아, 좀 주세요. 도착. 그럼 이제 유튜브 편집하고 커피랑 같이 마셔볼게요. 저는 라즈베리 토마토, 아니 블루베리, 아메리카노.
주문하신 요거트 볼과 치즈 나왔어요.
진짜 맛있어. 먹으면서 카페 시간을 즐겨볼게요.